원래 오늘 친한 형님과 냉삼에 소맥 말기로 했는데 여친 만나러 가야 한대서 저 혼자 이러고 있습니다. 꼼장어는 마트에서 늦은 밤에 사서 5,000원으로 득템. 커플들의 횡포에 굴하지 않을 겁니다. 뭔 소리야? Welcome to HeyBear. 11월 16일 수요일 치앙마이 하프가 32일 남았습니다. 오늘은 2022년 대회 연말정산입니다. 아직 올해 대회가 3개 남았습니다. 이번 주 일요일 창원 통일마라톤 10K, 12월 4일 양산 하프, 12월 18일 치앙마이 하프. 근데 전마여 대전 하프 이후 햄스트링과 발목에 애매한 데미지가 남아있어서 이번 주는 포인트 훈련 없이 조깅만 합니다. 게다가 12월에 들어서면 제가 좀 많이 바빠질 것 같기도 하고 당장 이번 주 창원 10K 대회에서 PB가 나올 가능성은 빵%입니다. 그냥 후딱 한 해를 돌아보는 시간을 갖고 내년 목표를 세우겠습니다. 일단 10월 전까지는 하프대회 중심으로 나갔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장거리에 대한 두려움이 있기도 하고 4월까지만 해도 아직 훈련이 애매했던 시기입니다. 하프 기록이 23분대도 나오네요. 올해 트레일도 2개밖에 안 나갔습니다. 운탄고도와 연부산 대회. 아니, 운탄고도는 심지어 DNF했어. <laughs> 이 운 좋게 6월, 9월 대회는 다 입상했습니다. 김해숲길 마라톤은 시멘트길이라 로드라고 썼지 이게 시작하자마자 언덕으로 올려서 반환점까지 오르막, 이후 반환은 내리막, 사실상 trail running 대회입니다. 제가 운탄고도 때도 그랬고 이게 안 좋은 버릇이 있어서 이게 시작부터 하이 페이스로 가다가 중반에 종아리 양쪽에 쥐가 났던 기억이 나네요. 뼈아픈 경험입니다. 그래도 그런 뼈아픈 경험이 있어야 이게 사람이 변합니다. 제가 이후 네거티브 스플릿 주법을 몸에 익혀서 가을 대회에서 안정적인 페이스 분배를 이끌어낸 것 같습니다. 사실 온갖 정보가 유튜브에 수두룩 빽빽이 있고 주변에 잘 뛰는 사람들이 조언이 얼마나 많습니까? 백날 충고하고 들어봤자 사람은 변하지 않습니다. 자전거도 한번 날아가서 뚝배기 깨져본 사람이 헬멧 쓰고 다니듯이 달리기 습관이나 주법도 수도 없이 실패해본 사람이 비로소 개선하고 더 빨라집니다. 그래서 짬밥이 중요한 것 같아. 보면 마라톤 입문하고 1, 2년도 안 돼서 엄청난 실력을 발휘하는 선천적으로 타고났다는 사람들은 말 안 해주는 비하인드가 다 있습니다. 다른 운동을 꾸준히 해왔다든지 대회만 안 나갔지 조깅을 10년 넘게 해왔다든지 근본적으로 몸 쓰는 법에 대한 짬밥이 차고 찬 사람들이 대회 입문하면서 비로소 꽃을 피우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6월 K에 대한 10K를 35분대로 했는데 10월 청도반시 10km에선 37분대로 주저앉아 있습니다. 저 2분 차이는 풀코스에 있어서 30분 이상의 차이입니다.
10K 대회 입상이 정말 힘든 이유는 소위 말하는 고인물들이 버티고 있습니다. 그 입상자 명단을 보면 항상 그 자리를 굳건히 지키고 있는 로컬 이름들. 이게 서브 3 했다고 지방대회 입상을 노린다? 그게 잘 안 됩니다. 어느 지역을 가든 로컬 고수가 항상 자리를 지키고 있거든요. 제가 항상 운 좋게 입상했다고 하던 이유가 하필 그때 고수와 시상금이 높은 다른 대회를 출전했다든지, 혹은 장년부, 청년부 나눠서 시상을 한다든지, 행운 요소 발동과 당일 제 컨디션 궁합이 맞아야 정말 간신히 입상이라는 결과가 처절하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태종대 마라톤도 저는 로드라고 하기엔 좀 무리가 있습니다. 이게 말만 아스팔트 길이지 이게 대형 언덕 두 개를 와리가리 하는데, 게다가 7월 한여름에 열린 대회잖아. 녹아 내린다 이게 사람이. 이 대회는 과학적인 분이 더 좋아하시는 듯? 내년에 제가 재신청할지 모르겠습니다. 영덕대회랑 영남 대구국제 하프는 뭐 제가 따로 유튜브 영상에서 다뤘습니다만, 제 주변 러너들과 얘기를 해보고 느낀 게 제일 싫어하는 걸 두 개 꼽자면 더위와 언덕입니다. 근데 영덕이랑 영남 대구대회가 이 더위와 언덕의 상징인 대회입니다. 그러니까 달리기도 하면 피하지 말고 받아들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추운 걸 극혐합니다. 이게 수족냉증이 대단히 심각해서 훈련 중에는 진짜 여자 손보다 제가 훨씬 차갑습니다. 그렇다고 뭐 겨울에 season off 안 하고 계속합니다. 음식도 편식하면 안 되듯이 달리기도 계절 편식을 하지 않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심지어 서울 동마가 3월인데 LSD를 통한 지구력을 기를 수 있는 기간이 한국에서 바로 겨울뿐입니다. 날씨 좀 풀리려는 2월 말에는 LSD 접고 인터벌과 스피드 훈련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이렇게 놓고 보면 참 시간 빨리 가요. 여튼 뭐 9월 이후 대회는 제가 서브3 도전기 영상으로 제가 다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2023년 계획을 세워보려 합니다. 올해는 사실 가을 대회 서브3 말고는 무계획이었거든요. 8편에서 뵙겠습니다. 안녕!